라이더 유니 바이크 상차.
샵 하시는 분들이 엄청 다 이거 어디서 샀어?
예. 그러니까 어, 어, 나 지금 그거 보고 겁나 탐나. <laughs> 야, 다 똑같구나.
저 일본에서 배송료까지 해가지고 이십 얼마인가?
아,
몇 년째 집 안 가져가요, 그놈 새끼들이.
아, 시켜놓고?
하고 내일 내리고 또 내일 또 바로 쉬고 또 나와요.
아,
어, 괜찮은데?
금요일 도착 맞으시죠?
아주 목요일이요.
아, 목요일이에요? 아, 이번 주 목요일이 많구나.
예.
보통 금토일 그렇게 들어오시니까
아, 원래 완도로 가서 수목금 갈라르다가 수목금 토 일까지 갈라르다가,
죽어요. 이게 말이 쉽지, 쉽지가 않아요.
예.